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가 파업시 대체근로 허용 등 노골적인 반노동 발언으로 정치권 안팎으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반노동적 인식을 그대로 드러냈을 뿐 아니라 헌법과 법률에도 맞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에 나 원내대표 주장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원내대변인의 해명까지 꼬이면서 아주 총체적 난국을 빚고 있습니다. 오늘 발칙한뉴스 이 이야기를 먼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You sure you can handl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여러분 어서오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날씨가 오늘 완전 무슨 폭염주의보. <laughs> 서울이 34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괜찮으실까요? 다들 살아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딱 발칙한 뉴스가 방송을 하는 이 시간대가 가장 뜨거운 시간대여서 서울뿐만이 아니고 또 다른 지역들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 이럴 때 진짜 건강 잘 챙기셔야 되는 거 아시죠? 물 많이 드시고 특히 야외에서 일하실 일이 또 있으신 분들은, 많으신 분들은 특히나 요 시간대는 좀 피해서 발칙한 뉴스를 <laughs> 들으면서 잠깐 쉬시다가 일을 좀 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물도 많이 드시고 햇볕을 너무 직사로 이렇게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뜨거운 한여름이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에 드디어 집 나갔던, 아니 국회를 나갔던 <laughs> 자유한국당이 드디어 국회를 돌아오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나경원 원내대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했다고 이야기를 드리기도 했었는데, 근데 그 대표 연설에서 하셨던 발언들을 보면 과연 자유한국당이 돌아온 것이 긍정적인 것일까? <laughs> 영영 안 돌아오는 게 모두에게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합니다. 네, 사실 나경원 원내대표가 지난 4개월 전이죠. 4개월 전. 나가기 전에 4개월 전에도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했었습니다. 그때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 모르겠는데, 발언이야 워낙 유명해서 그때 문재인 대통령을 두고 김정은 수석 대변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논란을 빚었던 바 있죠. 근데 이번에도 역시나 국회 그렇게 밖을 돌아다니면서 국회를 내팽개치고 다니다가 아직 겨우겨우 국회에 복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막말은 참 어디 가지 않더라고요. 4개월 전에 똑같이 이런 여러 가지 어제도 이야기 들었던 그런 발언들도 있었고, 특히나 이번에는 그 노골적인 반노동적 발언을 거침없이 입에 담아서 또 굉장히 좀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아, 정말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노동자들을 무시하고 친재벌적인 이 발언, 이 성향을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드러낼 수 있을까, 이런 좀 오싹한 기분까지 들더라고요. 이제 볼 거 없다. 난 이쪽으로 가겠다. 이러고 더 명확하게 보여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나경원 원내대표가 어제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로기준법의 시대는 저물어가고 있다. 그러면서 유연한 노동시장을 보장해야 한다. 신규 일자리 창출은 바로 계약 자유화에서 시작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최소한의 법적 보호마저 아예 그냥 없애버리는 노동 자유계약? 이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런 발상이야말로 정말 재벌들이 꿈꾸는 세상 아닌가요? 그대로를 옮겨놓은 것 같은데. 그리고 근로기준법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아니 언제는 근로기준법의 시대가 온 적 있나요? 있어요? 근로기준법의 시대가 온 적 있습니까? 근로기준법을 지키라고 전태일 열사가 온몸에 불을 붙였던 그 시기 이후에 거의 반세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 최소한의 방어막이라고 할 수 있는 근로기준법조차도 대다수 노동자들이 완전히 보호해주고 있지 못합니다. 거기에 이 보호받지 못한 사각지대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고통받고 있는지 몰라요. 그죠? 지금 당장 비정규직 노동자들뿐만이 아니고요. 사실 지금 이 절반에 가까운 노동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고 있고, 최저임금 인상을 하면 안 되니 어쩌니 하고 있지만 최저임금조차도 못 미치는 임금을 받고 있는 노동자가 아주 부지기수인 사회입니다. 이 나라가요. 그리고 미국을 빼놓고 생각한다면 OECD 국가 중에 거의 유일하게 국제노동기구 핵심 협약에 비준하지 않고 있는 그런 나라죠. 그런 나라가 지금 무슨 근로기준법의 시대가 저물고 있다는, 언제 왔냐고. 그런 나라가 그런 시대가 온 적도 없는데. 그리고 또 논란이 되는 발언 중에 하나가 나경원 원내대표가 노동조합이 파업을 할 때 고용자가 대체 인력을 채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네, 파업 시 대체 근로 허용이라는 이제 주장을 하면서 논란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아무래도 그 전날부터 한 이틀째 이어지고 있는 공공부문 비정규직 조합원들의 총파업을 겨냥한 발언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이런 발언은 개인적으로 뭐 파업이 싫다 이걸 떠나서 헌법 정신에 아예 위배되는 발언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제1야당의 원내대표가 이런 발언을 하고 있다는 것에 당연히 이제 비판이 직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나경원 원내대표는 글쎄 재벌이 너무 좋고 대기업들이 하고 있는 주장을 고스란히 자기 주장으로 받아들여서 얘기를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우리나라 헌법의 33조에서는 노동 3권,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걸 기본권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에 보장된 거라고요. 그런데 나경원 원내대표 말대로 파업 시에 대체 근로를 허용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우리 헌법의 단체 행동권 자체, 기본권인 단체 행동권을 아예 전면으로 부정하는 그런 발언이라는 겁니다. 정말 그나마 존재하는 이 노동조합의 손발조차 아예 묶어버리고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단체 행동권을 대놓고 무력화시키겠다. 이런 주장밖에 안 되는 거고요. 말 그대로 초헌법적인 발상입니다. 아니, 그래도 판사 출신이시잖아요. 우리가 잊고 있었지만 판사 출신이시란 분이 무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기본권조차 이렇게 대놓고 무시하는 발언을, 초헌법적인 발상을 이렇게 대놓고 국회에서 너무나도 확신을 가진 막 눈빛으로 이렇게 하실 수 있냐, 이런 거예요. 노동자가 자기 권익을 지키기 위해서 사실상 거의 유일하게 보장받고 있는 실력행사 수단이 따지자면 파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게 유일한 거잖아요, 노동자들 입장에서. 근데 여기다가 대체 인력을 넣자, 파업하면 무조건 대체 인력 넣자, 이런 건 파업을 아예 못하게 하겠다 라는 얘기밖에 안 되고요. 앞으로는 닥치고 굴종이나 하라, 이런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너무나도 노골적인 거죠. 정말 철저히 재벌가 마인드에서 지켜보는 거죠. 파업해도 절대 손해보지 않도록, 니들이 파업하든 말든 손해보는 일 없도록 하겠다, 이런 마인드. 그죠? 관련해서 나경원 원내대표의 발언이 논란이 되자 이걸 좀 딴에는 해명하겠다고 자유한국당 김경재 원내대변인이 YTN 더 뉴스에 출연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나 원내대표 발언의 그 핵심은, 맥락은 단순한 파업이 아니라 불법 파업을 얘기한 것이다.
아시겠지만 불법 파업은 굉장히 많은 사회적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이 부분에 대해 극히 예외적으로 대체 근로를 허용하자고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애써서 그렇게 얘기를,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든 원내대표의 이런 초헌법적인 발언을 좀 포장을 하려고 애를 쓰셨던 것 같지만 중요한 건 불법 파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현행법상 대체 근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행법에도 이미 그렇게 돼 있는데 불법 파업 같은 경우에는. 근데 왜 굳이 나경원 원내대표가 파업 때 대체 근로를 하도록 하자라고 그렇게 하도록 만들겠다라고 굳이 왜 얘기를 하냐는 겁니다. 이건 이 원내대표가 얘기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아예 파업 자체에 다 대체 근로를 투입하자라는 주장에 다름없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그런 지적을 하니까 김 원내대변인은 그러니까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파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지 않냐. 그런 경우가 지금 허다하다. 정말요? 이런 건 국민들의 실생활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예외적으로 대체 근로를 인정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제안이었다. 이렇게 또 말 같지도 않은 해명을 하셨어요. 이게 무슨 소릴까요? 불법 파업이 지금 허다하다. 이건 대체 어디서 어떤 예시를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건지. 사실 지금 나경원 원내대표 이런 발언이 나온 것도 지금 민주노총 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총파업 때문에 나온 것으로 지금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원내대변인의 이런 이야기도 지금 비정규직 그 파업 역시도 글쎄 불법 파업이다 이런 얘기신지. 근데 지금 현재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 공공부문 비정규직 총파업 같은 경우에 헌법과 법률의 보장을 받고 있는 합법 파업입니다. 네. 근데 원내대변인이 나와서 이런 이야기, 지금 이런 게 허다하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마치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이 비정규 노동자들의 정당한 파업 행위가 불법이라는 것 같은 이미지를 주게 되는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고요. 뭐가 대체 어디 허다하다고 하는데 어느 무엇이 불법 파업이었는지를 콕콕 집어서 얘기를 해주시던가. 이런 파업들에는 대체 인력이 필요하다. 이런 불법 파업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던가. 대충 뭉뚱그려서 요즘 파업들이 다 지금 굉장히 허다한데요. 한참 지금 파업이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지금 비정규직 총파업인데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이건 뉘앙스 자체가 합법 파업조차도 불법 파업인 것처럼 악의적으로 그렇게 왜곡된 이미지를 이렇게 좀 뭐랄까요? 세뇌시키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한다는 겁니다. 원내대표님께서 무슨 생각으로 그런 얘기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그리고 사실 이런 자유한국당의 반헌법적이고 반서민적이고 반노동적인 발언이야 한두 해가 아닙니다만은 아예 노골적으로 이렇게 국회 대표연설에서조차 그것도 원내대변인의 입으로 거침없이 쏟아내고 있는 이런 상황에 직면해서 그야말로 아예 대놓고 이제는 근로기준법 그 이전 시대로, 전태일 이전의 시대로 되돌리려고 하는 이런 자유한국당을 향해서 결국에는 우리 국민들이 더 호되게 비판을 해주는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그리고 지금 파업 중인 비정규 노동자들에게도 더 적극적으로 응원을 보내주는 것, 이런 게 이제 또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그런 오히려 학생들이 더 비정규 노동자들 파업 응원합니다. 왜 파업을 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던데, 아무튼 이런 모습들이 정말 함께 더불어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실 대체 인력이 정말 필요한 곳은 따로 있지 않나요? 어? 국회 있잖아요. 국회. 몇 달 동안이나 일 안 하고 그렇게 쓸데없는 짓 하면서 밖을 막 나돌아다니시던 분들 돌아오자마자 또 이렇게 국민들 분노케 하는 반헌법적인 발언이나 쏟아내고 있는데, 이런 분들부터 좀 대체 인력을 썼으면 정말 국익에도 우리나라에도 너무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정말 간절히 바라게 되네요. 언제 대체 인력을, 이분들 어떻게 대체할지 내년을 기다리는 거 너무 힘드네요. 정말 언제 다 대체할 수 있을지. 네, 그리고요. 다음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판결 이후 일본이 한국산 제품 수출을 규제하는 등 경제보복 조치를 취하고 있는 가운데 국내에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과 더불어서 판매 중단 움직임, 기자회견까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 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에서 오늘 오전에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무역 보복을 규탄하고 일본 제품의 판매 중지를 선언하는 합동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합니다. 야, 아예 그 중소상인 자영업자 이런 분들이 대놓고 아예 일본 제품들을 우리가 아예 판매를 안 하겠다 이런 거예요. 이들은 대한민국 중소상인 자영업 단체들은 과거사에 대한 일고의 반성도 없이 무역보복을 획책하는 일본을 규탄한다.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전 업종에 걸쳐 일본 제품 판매 중지 운동에 돌입하고자 한다. 이미 일부 소매점에서는 일본 담배와 맥주에 대해 전량 반품 처리하고 판매 중지에 돌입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와, 이거 지금 이런 사진도 오늘 막 화제로 SNS에서 돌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외국 맥주 판매하는 코너인데요.
여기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마다 아베야 정신 차려라, 왜 그렇게 사니? 이런 문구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일본의 맥주를 다 아예 뺀 거예요. 빼고 거기다가 아베야 정신 차려라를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다른 맥주들은 다 멀쩡히 있는데 아예 일본 맥주를, 일본 제품들을 팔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담은 이런 마트의 모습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지금 온라인상에서는 이미 소비자들의 불매운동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일본 이런 브랜드들 불매하자, 이렇게 유니클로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 불매하자, 이런 움직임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평소에 자주 먹던 일본 과자, 맥주 이런 것들 다 바꿨다. 올여름 계획했던 일본 여행 비행기표 취소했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일본 차 살려고 했다가 고민하고 있다가 다른 차로 바꾸려고 지금 찾아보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시민단체들의 일본 규탄 기자회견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제동원 문제 해결과 대일 과거 청산을 위한 공동행동도 같은 시간에 일본 대사관 앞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또 전날에도 어제도 시민사회단체들의 관련 집회와 성명 발표가 계속해서 이어졌었다고 합니다. 서울 결의 하나 측 이 시민단체에서는 성명을 통해서 강제동원 피해자들은 고령의 몸을 이끌고 일본까지 찾아가 일본 기업들과 대화를 요청했으나 거절당했다. 대화는 거절하고 배상을 외면하더니 보복 조치까지 하는 것은 비열한 망동이다. 이미 시작된 일본 기업 불매 운동은 국민들이 일본의 어떤 협박에도 물러서지 않을 것임을 보여준다. 국민들과 함께 일본으로부터 강제동원 사죄, 배상을 받기 위한 항의 행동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정의기억연대 역시도 일본 정부는 알아야 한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고 피해자들을 볼모로 하는 경제 조치로 압력을 행사한다고 해서 협상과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평생을 고통 속에 살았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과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인권, 명예회복을 볼모로 경제보복 조치를 단행한 일본 정부를 강력히 규탄하며 즉각적인 범죄 사실 인정과 법적 책임 이행을 촉구한다. 이렇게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또 오늘 또 어떤 기사를 보니까 그 강제징용 피해자이신 어르신께서 일본의 이런 수출 조치, 그 경제보복 조치 이런 것 기사를 접하고 본인 때문인 것 같아서 본인이 자기들 때문에 나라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자책을 하고 계신다. 이런 기사를 봤거든요. 보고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정말. 아니 왜 피해자가 그런 생각을 해야 되냐고. 가해자는 저렇게 뻔뻔하게 저러고 있는데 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이렇게 일본 불매운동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일본을 더 강력하게 규탄하며 이럴 때일수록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일본 정부를 규탄하고 또 피해자들을 더 격려하고 응원하고 이렇게 해주는 것, 이런 모습들이 정말 너무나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마 좀 이런 모습들, 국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힘을 내셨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도 참 그죠? <laughs> 우리 정부 탓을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참 대체 어느 나라 사람일까 이런 생각이 들죠. 계속해서 관련해서 전우용 역사학자가 일본의 경제보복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SNS를 통해서. 아베 정권의 속내는 결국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는 것이다. 이렇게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일본 지금 그동안 얼마나 편했겠어요? 그잖아요. 지곤족이 이런 얘기하던 이명박 때나 지금 막 위안부 뭐 이런 걸로 소녀상 퉁쳐주고 10억에는 퉁쳐주고 이러던 박근혜 때 얼마나 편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알아서 그냥 기어주고 하는데 돈 몇 푼 이렇게 물려주면 해주는데 지금 얼마나 짜증나고 싫겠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도 자기들이 더 이용을 할 수 있게 계속해서 지금 이렇게 더 문재인 정권을 더 이렇게 흔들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앞서서 최배근 건국대 경제학과 교수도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지난 3일에 TBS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단기적으로는 삼성전자의 경쟁력에 브레이크를 걸고 장기적으로는 한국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타격을 줘서 친일본 정권으로 교체하고 싶다는 일본의 그 속내가 담겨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고요. 실제로 일본의 한 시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평론가도 이 문재인 정권이 무너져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어머, 어쩜 이렇게 우리나라에 있는 그 누구누구들이랑 똑같은 생각이실까, 그죠? 관련해서 전우영 교수는 형식은 경제 공격이지만 실제로는 정치 공격이다. 1차적으로는 한국 야당과 족벌 언론의 힘을 빌려서 한국 정부의 자주 외교를 흔들고 궁극적으로는 일본의 굴종적인 박근혜 후계 정권을 세우는 것이다. 그게 이제 목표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아베 정권이 이렇게 경제 공격을 개시하자마자 자유한국당과 족벌 언론들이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어머 우리 아베님이 이러면서 뭐 우리 정부의 책임을 돌리고 있는 거죠. 이거야말로 정말 110여 년 전 매국단체인 일진회가 했던 것과 똑같은 짓이다라고 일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그 경제 공격에 대해서 현상은 국가 대 국가 간의 분쟁이지만 그 본질은 일본 군국주의 잔존 세력 대 평화를 지향하는 양심 세력 사이의 싸움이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국민의 자존심이고 호혜평등한 자주 외교의 토대이며 민주주의의 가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일본에 대한 이 불매운동이 일어나고도 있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 생산된 물건 이걸 당장에 몰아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과거 일본에서 생산돼서 식민지에 이식된 정신, 이게 식민지 정신. 지금 정말 그 식민지 정신에 찌들어 있는 우리나라에 계신 분들 많잖아요. 그죠? 이런 정신을 정말 진짜 몰아내야 한다. 일본 군국주의 앞잡이 의식을 척결하는 게 일제 불매운동보다 훨씬 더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짜 정말 너무너무 동감합니다. <laughs> 제 말이요. 일제 불매운동도 정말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진짜 이건 우리나라에서 그 정말 앞잡이 부일 매국 세력의 여론 공작에 넘어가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이러한 말 그대로 앞잡이 의식, 일본 군국주의 앞잡이 의식 가지고 오히려 우리 정부와 우리 국민들을 헐뜯는 짓을 하고 있는 그런 정말 매국노들을 제대로 몰아내는 것. 이런 게 진짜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대체 일본 매체들조차도 지금 오히려 일본 정부를 비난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사실 일본 안에서도 여러 매체들이 이대로 가다가는 지금 우리 일본 기업들이 다 죽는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며 정치적으로 악용하지 마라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제 비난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소니에서도, 소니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여기서도 지금 우리나라 이 기업들이 만든 것으로 또 가지고 와서 TV를 만들고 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로부터 이게 제품을 또 받지 못하니까 얘네들도 TV 이제 수출을 못할 수 있다. 우리도 막 제작을 못할 수 있다. 이런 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고 하고요. 네. 어쨌든 다른 기업들도 일본 내의 오히려 그 기업들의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우려들을 일본 자국 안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고 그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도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대체 우리 정부, 우리 국가 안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매체라는 곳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라는 이들이 오히려 아베 정부의 조치를 마치 이렇게 도와주는 듯한 그런 발언을 일삼고 우리 정부를 비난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이들은 과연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문재인 정부가 무너지길 바라는 그 아베를 비롯한 일본의 극우 세력들과 똑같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체 정말 <laughs> 어느 나라를 위해서, 국적 그게 어디신지, 어느 나라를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지 정말 묻지 않을 수가 없고요. 김어준 씨가 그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일본의 극우가 아스팔트에서 한국인은 떠나라 라고 했을 때 우리 극우는 아스팔트에서 일장기를 들고 <laughs> 나타났다. 그게 우리 보수의 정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네. 뭐 모든 보수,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보수 분들도 물론 당연히 있으시겠지만 자칭 스스로 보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온갖 그 친일 발언들을 쏟아냈던 이런 인사들의 정체가, 본심이 아마도 이런 데서 딱 정말 선명하게 드러나는 게 아닐까, 이런 문제에서. 아니, 이것만 봐도 정말 누가 대체 이 나라에서 진정으로 국가와 국익을 위하는 일을 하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을 위하는 일을 하고 있는지를 똑똑히 볼 수 있지 않나요? 그죠? 이런 정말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경제 보복을 하겠다는데도 일본을 비난하지 않고 우리 정부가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우리나라 안에 있는 엑스맨들이 아닌가. 우리나라를 잘못되게 하기 위해서 <laughs> 있는 대로 막 정부를 흔들고 있는 엑스맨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아무튼 전우용 역사학자의 이야기가 너무 참 공감이 가서 <laughs> 이야기를 좀 길게 드려봤고요. 아, 일본이 이렇게 하는 걸 정말 뭐 일본 안에서도 굉장히 뭐 비난을 받고 있고, 사실 이것도 그러한 경제보복 조치가 실제로는 우리 경제나 이런 기업들에게 아주 큰 타격을 당장에 줄 것이다, 이렇게는 전문가들이 보지 않더라고요. 좀 지나서 이제 보면 좀 더 냉정할 필요가 있다. 아, 그렇게까지 심각한 타격을 주는 지금 상태가 아니고 일종의 약간 이제 뭐 경고 수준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 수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건 뭐 외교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이건 불쾌할 수밖에 없는 일이고, 우리 국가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제 국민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걸 좀 단호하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네, 어찌됐건 그렇다고 너무 우리가 뭐 호들갑을 떨면서 일본에 우리도 뭘 어떻게 같이 맞불을 놓자 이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찌됐건 더 정부가 할 수 있는 한 WTO 제소도 그렇고 좀 단호하게 절대 이런 식으로 특히나 과거사 문제를 대충 퉁치고 돈 얼마로 뭐 경제적인 이런 걸로 대충 퉁치고 넘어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분명히 대한민국의 정부라면 당연히 마땅히 취해야 할 태도가 아닐까. 그런 정부가 그런 태도를 취해야 국민들도 자부심을 가지고 그래 우리가 이런 나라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겠어요? 이전에 10억엔 받고 대충 퉁쳐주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죠? 네. 더 이상은 굴욕 외교를 우리 국민들이 두고 보지 않습니다. 그럼요. 네. 아무튼 일본에 대한 불매 운동보다도 일본 군국주의 앞잡이를 몰아내는 <laughs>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말하셨던 정우용 역사학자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되새기며 오늘 발칙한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금요일인데 한 주가 또 빠르게 흐르네요. 주말도 잘 보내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발칙한 뉴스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월요일 날 다시 만나요. 안녕.